하나님께 감사합니다. 이날이 우리가 반드시 다가오리라고 다 믿고 기도하고 기다렸지만 이렇게 빨리 오리라고는 누구도 생각하지 못했을 줄 압니다. 그러나 주님께서는 주님의 때가 참에 우리에게 이 본당을 허락해 주셨습니다. 오늘 예배하기 위해서 주중에 나와서 청소하며 준비하던 분들의 입가에 웃음이 가득했었습니다. 저도 어제 와서 함께 돌아보면서 정말 함께 기뻐하며 즐거워하는 모습을 선명히 기억합니다. 눈에 감격의 눈물이 흘러내렸을 것입니다. 2년 7개월이라고 하는 대략 950여일 만에 다시 본당으로 들어오게 된 여러분들 모두가 다 같은 마음과 같은 생각으로 큰 기쁨으로 여호와의 성전에 들어가며 찬송하며 오늘 이 예배에 임하고 있는 줄로 믿습니다. 교회를 떠나왔던 사람들도 장차 다 다시 돌아오게 될 것을 우리는 기대합니다. 그런데 오늘 이 일은 우리 오늘이기까지 원로 목사님을 비롯한 교역자들과 당회원들 및 헌신적으로 섬기신 성도 여러분들 모두의 수고의 땀과 눈물과 헌신에 대한 우리 주님의 은혜로운 선물이라고 믿습니다. 말로 다 할 수 없는 고초와 조롱과 수난을 견뎌내면서 여기까지 오신 여러분들의 노고에 하나님의 말씀을 증거하는 기회를 맡은 부족한 종의 입장에서 함께 기뻐하며 감사하며 이 역사적인 현장에 함께 있다라고 하는 것은 저에게도 큰 영광이요 기쁨이라고 말하지 않을 수 없는 것입니다. 정말 여러분들에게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그러나 우리가 기억할 것이 있습니다. 이 모든 일을 이루어 주신 것은 우리 주님이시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주님의 은혜가 우리에게 부어진 것입니다. 이 은혜와 사랑의 손길이 없이는 우리의 땀과 헌신은 아무런 성과도 낼 수 없었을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는 이 시편 기자가 고백한 것처럼 2절 끝에 있는 부분과 3절에 있는 말씀을 함께 되뇌이지 않을 수 없습니다. 같이 읽어볼까요? 여호와께서 그들을 위하여 큰 일을 행하셨다 하였도다. 여호와께서 우리를 위하여 큰 일을 행하셨으니 우리는 기쁘도다. 할렐루야. 여호와께서 우리를 위하여 대사를 행하신 것입니다. 이집트 땅에서 노예로 종살이하던 이스라엘을 구원하신 것도 여호와 하나님께서 하신 일이었습니다. 바벨론 포로에서 해방을 맞아 고향으로 돌아오게 하신 분도 바로 여호와 하나님이셨습니다. 개인적으로 저와 여러분들을 구원하신 것도 우리 하나님께서 주관하신 것입니다. 전적으로 하나님의 은혜였던 것이죠.
다윗이 블레셋 땅으로 피난 갔다가 예루살렘으로 돌아오게 하신 분도 하나님이었습니다. 우리 민족을 일제강점기로부터 해방시켜 주신 것도 하나님이셨습니다. 중세시대의 암흑기에 하나님의 교회를 새롭게 하신 분도 하나님이셨습니다. 비록 분단의 아픔을 가지고 있을지라도 공산당의 불법 침략으로부터 우리나라를 지키시고 세계 경제대국의 반열에 우뚝 서게 하신 것도 하나님의 은혜였습니다. 마찬가지로 사람들의 조롱거리요 구경거리가 되었던 이 자리에서 원상회복의 길로 이끌어 주신 분도 우리 하나님 여호와이심을 우리는 결코 부정할 수 없습니다. 우리의 기도와 간구를 들으시며 우리의 억울함과 아픔을 권면해 주시고 은혜 베풀어 주신 주님의 전적인 은혜와 사랑으로 오늘 이 자리에서 우리가 함께 감격스럽게 예배하는 줄로 믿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시편 기자는